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서 17절 하겠습니다. 주요 표현들을 보겠습니다. 먼저 과거 완료와 현재 완료입니다. 자, had는 과거죠. 그 완료. 그래서 과거 완료라고 읽고요. 현재죠. 완료니까 현재 완료라고 읽습니다. 그 현재와 현재 완료 차이는 또 과거와 과거 완료 차이는 뭐냐? 완료라는 말은 두 개의 시제가 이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와 현재가 이어지는 거고요. 과거 완료는 그 전의 과거와 과거가 이어지는 걸 말합니다. 두 개의 시제가 나온다는 거죠. 자, 현재 완료나 현재나 미래나 과거는 절대 시제입니다. 그냥 원래 존재하는 시제예요. 근데 과거 완료와 미래 완료는 절대 시제가 아니라 상대 시제입니다. 어떤 상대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할 수도 없는 겁니다. 자, 과거 완료는 언제 사용할 수 있냐면요. 과거가 있을 때만 사용하는 겁니다. 과거 완료는. 미래 완료는 당연히 미래가 있을 때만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에서는 과거 완료가 못 오고 미래 완료가 올 수 없다는 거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지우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 완료는 과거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과거가 있죠. 그 다음에 과거 완료가 있는 겁니다. 두 개의 시제인데 항상 동사가 두 개가 나와서 혹은 과거와 과거 완료가 나와서 과거보다 이전의 걸 말할 때만 과거 완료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태어나기 전에 과거죠. 그 전에 이미 이런 얘기죠. 그 전에. 태어난 건 과거고 그 전입니다. 대과거죠. 나를 예비하셨다. Set apart는 lay apart에서 따로 떼어놓다라는 얘기죠. 나중에 쓰기 위해서 예비로 이런 얘기죠. 쓰고 먹고 뭐 이런 식으로. 나를 미리 예비하셨다는 거죠. 언제? 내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말이죠. 그래서 in order that, so that may인데 may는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자, in order that, so that may 그런데 얘는 좀 옛날식 표현이라기보다 좀 길죠. 복잡합니다. 예전에 배웠죠. 우리 부정사라는 거. 얘는 한 단어로 부정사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얘는 그래서 얘를 전체를 to 원형으로 바꾸면 간단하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to 원형은 뭐뭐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되는데 뭐뭐하기 위하여로만 해석해 달라 그러면 앞에다 in order나 so as를 붙이면 됩니다. in order to, so as to 이렇게요. 근데 그 자체가 다 귀찮고 기니까 전부 다 그냥 to 원형을 쓰죠. 그래서 in order that may라고 본문에 나와 있지만 이걸 그냥 to 원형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해보면 그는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가 그의 가족을 support, 부양하기 위해서 그 말이죠. 그럼 아까 배운 대로 얘를 이렇게 여기까지를 한 단어로 to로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he worked hard to support his family 그러죠. 이게 현대문체에서는 이렇게 많이 씁니다. 자, 어쨌든 본문에서 in order that이 나온다는 거 보시고요. 이제 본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왔습니다. 본문이 기네요. 한 문장입니다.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문장의 기본 해석 방법에 세 가지 있었죠. 기본 세 가지. 먼저 주어 동사 찾는다. 형용사 찾는다. 형용사에는 형용사 절, 구 다 들어갑니다. 특히 절, 관계대명사 이런 거 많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접속사 찾는다. 그런 겁니다. 한번 이전에 배웠던 거 우리가 한번 여기서 한번 써먹어 보겠습니다. 자, but 그러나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when이 나왔는데 when을 주목하셔야겠습니다. 종속 접속사죠. 그래서 when이 나왔을 때 이거 말고 종속 접속사 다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이렇게 문장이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When 주어 동사 다시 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뭐뭐 했을 때 뭐뭐 한다, 뭐뭐 했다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기니까 주어 동사만 먼저 찾아보죠. 자, 그가 기뻐하셨을 때 하나님이죠. 콤마 나오고 나는 의논하지도 않았고 또한 가지도 않았고 그러나 나는 가버렸고 그리고 되돌아왔습니다. 주절이 주어 동사가 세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때 나는 의논하지 않았고 누구와도 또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나라의 바삐죠. 그럼 뭐 했느냐? 나는 가버렸고 다시 돌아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다 끝났죠. 쉬워요. 근데 왜 이렇게 기냐? 뭐 그거 한번 조사해 보면 되겠죠. 네, 그럼 한번 지우고 깔끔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를 찾았는데 주어를 설명하는 관계대명사절이 나옵니다. 관계대명사절 나오면 가로치라 그랬죠. 그죠? 얘는 다 선행사를 설명하는 거죠. and가 있는데 and는 줄 긋고 뒤를 보라 그랬죠. who가 있으니까 얘 who하고 같이 he를 설명합니다. 즉 하나님을 설명하는 who가 관계대명사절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해석하겠습니다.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나를 예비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대단히 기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was가 동사입니다. 동사 찾는 방법 얘기했죠. 여러 개 동사 있을 때 마지막 동사가 동사다. 근데 일반적으로 주어가 길 때는요, 미국 사람들은 영어에서는 주어 끝날 때, 즉 동사 앞에 콤마를 이렇게 찍어줍니다. 여기까지가 주어였다는 거죠. 더 쉽죠, 그죠?
자, 그리고 그는 기뻐하셨다는 얘기죠. 뭐 했기 때문에? 그의 아들을 계시했기 때문에 기뻐하셨다는 거죠. 나에게 알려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왜 보여줬냐? In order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죠. 내가 예수님을, 아들이죠, 전하도록 하기 위하여 계시하신 거죠. 누구에게? 이방인들에게. 이런 얘기죠. 네. 여기까지 이방인 욕인데 잘못 썼네요. 자, 그럼 여기서 when절 다시 하겠습니다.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나를 예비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대단히 기쁘게 그의 아들을 나에게 계시하셨을 때, 왜? 내가 그를 이방인들에게 전하도록. 그때 나는 즉시 consult with는요, 의논하다는 거죠. 어느 누구와도 양보의 뜻이죠. 의논하지 않았고 또한 나는 안 했다. Nor는 and neither가 되죠. And neither. 또한 나는 예루살렘으로도 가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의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Those는 사람들입니다. People와 같죠. 단수는 he who, one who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죠? 사도된 사람들입니다. 나보다 먼저. 그러면 가지도 않았으면 뭐 했냐? 나는 아라비아로 갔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메섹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거죠. 다메섹이 왜 again을 붙었냐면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폴이 회심을 한 겁니다. 글로 다시 돌아갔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나는 하나님에 의해서 예수님을 계시받은 다음에 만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도 안 갔다는 말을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